네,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기술사회 축구단 주전 선수들 첫 게임을 네, 이 대 영 승리로 장식하고 네, 지금 복귀하고 있습니다. 아, 네, 자랑스러운 우리 축구단 선수들 이 대 영 훌륭합니다. 훌륭한 스코어. 첫, 첫 게임을 당당히 이기고 돌아온 선수들, 네, 아, 멋진 선수들. 아, 좋아, 좋아.
아이, 큰일 났네.
아, 박수, 박수!
차렷! 경례!
박수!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야, 큰일 났네.
다음 주에 또 나와야 돼, 다음 주에. <laughs> 다음 주에 또 나와야 돼. 아, 사 강에 올라갈, 어, 우리 강력한 축구단 선수들. 예. 아, 첫 게임을 이 대 영으로 승리로 장식하고, 예, 첫 골의 주인공 김용종 일사님, 예, 두 번째 골의 주인공 우리 이명규 부단장님. 아, 헤딩골 멋졌어요. 아, 헤딩골. 아, 훌륭합니다.
머리 힘 안 줘도 돼. 그냥 갖다 대면 되는 거야.
우리 조영희 일사의 골키퍼. 몸개그 좋았어, 몸개그. <laughs> 몸, 몸개그 일부러 한 거죠, 몸개그. 예?
아, 쑥스러워. <laughs>
아, 커다란 웃음을 주신 우리 조영기 일사님 감사 말씀드립니다. 예. 아, 훌륭하십니다.
다음 우리 상대니까 저거 잠깐 보고 갈 거예요. 저쪽 빨간 쪽이 우리 우리 저기 뛸 팀이에요.